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22.4K 부근인데요. 제가 이제 지난주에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제 목소리가 좀 잠겨있는 상태인데 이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비트코인이 23.4K에서 21.9K까지 하락이 나와주었어요. 이전부터 이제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제 저는 25K, 25.2K를 한번 찍어준 이후 계속 이제 하락을 얘기했고 숏 포지션을 말씀드렸었어요. 이제 목표가 같은 경우 처음에는 이제 21.5K 부근, 숏 포지션의 첫 목표가를 21.5K 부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20.5K 부근으로 말씀드렸었는데 현재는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좀 바뀌었냐 하면 더 크게 이제 내려갈 것 같다로 바뀌었어요. 이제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블랙스완 이벤트가 발생할지도 모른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블랙스완 이벤트가 뭐냐면 이제 최근에 있었던 일로 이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큰 하락을 만들어냈던 FTX 사태 이런 거를 이제 블랙스완 이벤트라고 불러요. 그 전의 블랙스완 이벤트라면 이제 루나의 파산으로 이제 가격 하락이 나왔던 루나 사태도 블랙스완의 예로 들 수 있겠죠. 또 이제 모두가 알만한 블랙스완 사태, 예를 들면 이제 2020년의 코로나빔, 엄청나게 큰 하락을 가져왔던 코로나빔, 이런 이제 실제로 발생하기 힘든 일이지만 만약에 발생했을 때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이런 사건들을 이제 블랙스완 이벤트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뭐가 이제 악재 뉴스로 나올지는 제가 당연히 예상할 수 없죠. 가격이 이제 하락하기 시작하면 혹은 이제 하락하기 직전에 이제 여태까지 늘 그래왔듯이 악재 뉴스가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악재 뉴스가 터지고 나면 개인들이 또 이제 이때처럼 엄청나게 겁을 먹고 패닉 셀하고 숏을 치겠죠. 15에서 16K에서 그랬듯이. 이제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저는 숏 포지션을 익절하고 매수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제 이런 역사는 계속 반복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다면 이제 하락폭은 어디까지 생각을 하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목표가였던 20.5K, 20.5K를 1차 목표가로 잡고 2차 목표가는 이제 20.5K 아래로 내려가는 더 큰 하락을 생각하고 있어요. 어쩌면 이제 발표된 악재 뉴스가 뭐냐에 따라서 하락폭이 달라질 수도 있지만 차트상으로 보이는 가격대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해두었어요. 그게 뭔지는 이제 이번 주에 마켓 리뷰 영상에서 먼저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하락장에서의 하락 이후 상승을 2018에서 2019년, 그때 이제 비트코인 하락장이랑 지금 하락장을 프랙탈을 예로 들어서 이거 많이 보셨죠? 2018년, 2019년 하락장에서 이렇게 해서 상승을 해왔다. 지금 여기서도 지지를 받았고 상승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안 보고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2018에서 19년이랑 비슷하다는 느낌을 조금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전혀 다르다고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차라리 이제 최근이랑 비교를 하자면 오히려 이제 코로나빔 전의 느낌, 제가 말씀드렸던 블랙스완 이벤트가 발생하기 전 코로나빔 터지기 전의 느낌, 혹은 이제 2014에서 15년, 2014에서 15년의 하락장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상승이 아닌 오히려 여기서 이제 상승이 아닌 오히려 이제 이런 FTX 사태처럼 한 차례 더 이런 이제 개인들의 항복을 받아내는, 개인들의 항복을 받아내기 전의 움직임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FTX 때 여기서 한 차례 제대로 된 항복을 받아냈었죠. 이제 항복이라고 하면 대부분이 이제 매수할 생각을 하지 않고 겁에 질려서 패닉 셀을 하고 숏을 치는 이때의 분위기 기억하시죠? 다들 15에서 16K 이때의 분위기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한 차례 더 이런 항복을 만들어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저는 숏만 보는 쇼충이가 아니라 이제 방향이 나오면 방향을 따라가는 트레이더기 때문에 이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아이디어의 무효화 기준도 명확해요. 제 아이디어가 이제 틀렸을 경우에 또한 대비를 해놓은 상태예요. 아이디어의 무효화에 대한 것도 이제 마켓 리뷰 영상에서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현재 자리에서는 매수, 현재로서는 이제 매수는 신중해야 되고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오히려 현재 자리에서 매수를 하려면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한 차례 큰 하락이 나와주던가 오히려 큰 상승이 나와주는 걸 보고 매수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여기서 매수 못하신 분들이 얘기를 많이 했었죠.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버리면 어떻게 따라 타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떨어질까봐 겁이 나서 개인들이 못한 거지 이제 실제로 탈 자리는 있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딩 멤버십에서 알려드렸었죠. 여기서 매수한다고. 이렇게 이제 확인 매매를 하면 당연히 가격은 더 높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진행하겠지만 지금 매수하는 것보다 나은 점이 뭐냐? 지금 매수하는 거는 떨어지는 칼날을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칼날을 받았는데 이 칼날이 너무 깊게 떨어져가지고 시드가 다 털릴 수 있겠죠. 충분히. 어디까지 떨어질 줄 모르기 때문에 차라리 이제 칼날이 떨어지기 전으로 되돌아가는 걸 보고 매수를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왜 그게 낫냐? 이제 칼날이 떨어지기 전으로 되돌아가는 걸 보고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28에서 30K 여기까지 가는 상승분을 먹을 수 있겠죠. 이렇게 이제 아는 자리만 먹는 게 리스크 관리하는 정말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현재 이제 비트코인에 관한 제 생각을 정리해드렸어요. 이제 영상 소개란과 댓글 링크에 보시면 공개 텔레그램 채널이 있죠. 그 공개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시면 이제 유튜브 영상이 올라오거나 트레이딩 뷰에 글을 쓰거나 혹은 이제 실시간으로 제 생각을 업로드 해드리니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멤버십 트레이딩에서는 제가 실제로 트레이딩하는 아이디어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비트와 알트, 이제 그리고 주식 등 여러가지 현물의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까지 다 아이디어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설명을 한번 보시고 이제 관심 있으시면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 비트코인에 관한 제 생각이 바뀌면 영상으로 업로드할게요.